대형 병원이
진료비를 부당하게 청구해.
선택진료비를 부당 징수하던.
주사료와 검사료를 과다 징수했고 선택진료 신청을 하지 않았는데도 신청한 것처럼 병원비를 계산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면 돈 되는 보험 이야기의 김인혜입니다. 진료비 영수증 상단에는 환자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가 나타나 있으며, 자, 특히 유의해서 보셔야 될 부분은 바로 이 환자 구분란입니다. 건강보험 적용 대상이면요, 건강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은 경우에는 일반, 자동차 사고인 경우 자동차 보험으로 처리된 경우는 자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진료비 계산서의 왼쪽 진료비 항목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진찰료. 진찰료는 의사를 만나 진찰을 받은 경우 발생하는 의료 비용이죠. 처방전의 발행과는 상관없이 산정되는 요금을 말합니다. 두 번째, 입원료. 입원료는 입원으로 발생하는 비용으로 일반 병실 입원료, 무균 치료실, 신생아실, 집중치료실 비용 등이 있습니다. 투약 및 조제료. 자, 이 부분은 입원 환자에게 의사의 처방에 따라 입원 병원의 조제실에서 조제에 투약한 약제비를 말하죠. 마취료. 치과, 전신 및 국소 마취, 신경 차단술과 같은 마취에 따른 비용을 말하고요. 처치 및 수술료. 이 부분은 환부의 세척이나 봉합 등 처치 및 수술에 해당하는 비용을 말합니다. 자, 검사료. 검사료는 내시경 검사, 조직검사, 기능검사 등 각종 검사와 관련된 의료 비용이고요. 자, 영상진단료. 이 부분은 영, 방사선을 활용한 기본적인 엑스레이 촬영을 위한 진단료이고요. 방사선 치료료. 방사선 치료료는 몸속 종양이나 암세포를 방사선으로 죽이기 위한 방사선 치료 비용이며, 자, 치료 재료대. 치료 재료대는요, 진료 시 필요한 각종 재료로서 거즈, 임플란트, 인공관절 등의 비용을 말합니다. 자, 피이티 진단료. 아, 씨티나 엠알아이는 다들 잘 아실 테고, 피이티란요, 생화학적 변화를 관찰하기 위한 양전자 방출 단층 촬영을 말하는데요. 피이티 진단료란 이 촬영을 한 경우에 발생하는 비용으로 주로 암의 진단과 전이, 재발 등을 검사하기 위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자, 초음파 진단료. 초음파 진단료는 초음파로 조직의 이상이나 임신, 태아를 진단할 때 발생하는 비용이고요. 이 캐스트료. 캐스트료는 석고를 이용한 깁스를 할 경우에 발생되는 비용을 말합니다. 자, 선택 진료료. 마지막으로 가장 말썽이 많은 이 부분, 선택 진료료란 전문의 면허를 받은 후에 십 년이 경과한 의사를 선택해 진료를 받을 경우 발생하는 진료비를 말합니다. 자, 그런데 이 특진비로 일컬어지는 선택 진료료는 입원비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좀 부당하게 징수되는 경우도 많아서요. 특히 이 부분, 유의해서 살펴봐야 될 항목입니다. 이제 진료비 계산서 오른쪽을 보실까요? 아, 먼저 진료비 총액에 대해 나오는데요. 진료비 총액은 급여 부분의 본인 부담금과 건강보험공단 부담금, 그리고 비급여 부분을 모두 합한 금액을 말합니다. 아, 바로 하단의 환자 부담 총액은 급여 부분의 본인 부담금과 비급여 부분을 합한 금액이 되는 거죠. 아, 따라서 수납해야 할 금액은 이 환자 부담 총액에서 각종 할인사항을 뺀 금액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실제로 청구된 영수증을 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원 환자의 진료비 계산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환자의 경우 십사 일간 입원한 경우로 입원 진료 시 급여 부분의 본인 부담과 공단 부담의 비율이 이십 대 팔십으로 본인이 급여 부분의 이십 퍼센트를 부담하게 되어 있고요. 식대는 별도로 오십 퍼센트만 본인이 부담하도록 되어 있다는 거. 자, 지난 시간을 통해 배우신 바가 있습니다. 자, 먼저 오른편 금액 산정 내역의 진료비 총액을 보면 팔백십구만 구천백십 원이며 급여 부분 총액 삼백이만 칠천사백오 원과 비급여 부분 오백십칠만 천칠백오 원을 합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급여 부분의 본인 부담금은 급여 부분의 총액 삼백이만 칠천사백오 원에서 식대 십팔만 오천오백팔십 원을 뺀 금액인 이백팔십사만 천팔백이십오 원의 이십 퍼센트인 오십육만 팔천삼백육십오 원과 식대 십팔만 오천오백팔십 원에 대한 본인 부담금 오십 퍼센트인 구만 이천칠백구십 원을 합한 금액인 자, 육십육만 천백오십오 원이 됩니다. 따라서 환자 부담 총액은 급여 부분 본인 부담금 육십육만 천백오십오 원과 자, 비급여 부분 오백십칠만 천칠백오 원을 합한 자, 오백팔십삼만 이천팔백육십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어떠세요? 이해가 되시죠? 그럼 이번엔 외래 진료를 받은 경우를 살펴볼까요? 외래의 경우 의료기관 구분에 따라 본인 부담률이 달라지는 거, 자, 다 알고 계시죠? 어, 혹시 잊어버린 건 아니시죠? 그래서 제가 혹시나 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의원의 경우 육십오 세 미만 급여 총액의 삼십 퍼센트죠. 아, 병원 급여 총액의 사십 퍼센트, 종합병원의 경우에는 급여 총액의 오십 퍼센트, 아, 종합전문의료기관은 진료비 총액 플러스 급여 총액 마이너스 진료비 총액의 육십 퍼센트를 말합니다. 이번에는 종합병원의 경우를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험이 적용된 급여 총액은 구만 천육백이십육 원이며 종합병원의 경우 자기부담금이 총액의 오십 퍼센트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급여 부분의 본인 부담금은 사만 오천팔백십삼 원이 됩니다. 따라서 환자 부담 총액은 급여 부분 본인 부담금 사만 오천팔백십삼 원 더하기 비급여 부분 만 오천오백팔십 원을 합한 금액인 자, 육만 천삼백구십삼 원이 되는 거죠. 자, 이해가 가시죠? 지금까지 진료비 계산서의 여러 가지 진료비 항목을 살펴봤고 실제로 진료비 계산서를 보면서 저와 함께 이 진료비를 계산해봤습니다.